지느러미 사이에 같이 올려드려요.
이렇게 막 뭐 올려 먹어요? 햄버거 귀여워가지고. 어, 밤낚시?
립, 립,
함바그야? 파스타그.
빵빵해.
공항 도착. <laughs> 도착했다. 아, 도착했는데 진짜 진짜 습해요. 오, 하나도 안 시원한데 이거? 아, 그래도 뭔가 아쉽지. 기분 좋아.
요렇게 육만 삼천구백사십 원이어가지고 육만 원.
어, 한남동 오늘 놀러 왔는데 동네가 다 왜 이렇게 이쁘냐고. 진짜 다 너무 잘 해놨어요. 이거 이미스 완전 이미스 샵. 라이즈. 오늘 월요일이라 닫았어요. Close. 아, 이 젤라또 샵이에 너무 이뻐. 오늘 여기 피우기 있어가지고 한번 구경하러 가려고 합니다. 여기 한남에 생겼어요. 너무 귀여울 것 같아 벌써. 어, 문 닫은 거 아니야. 아, 와, 여기 너무 귀여워. 색깔 봐. 모자들도 이렇게 있고. 예쁘다. 매장 너무 예뻐. 요즘 요 가방도 너무 귀엽던데.
음. 네, 삼 층으로 올라갑니다. 아, 여기 삼 층이 골프웨어여가지고. 아, 요건 삼십 퍼센트 세일하는데? 테리 소재의 가방 너무 귀여운데? 음, 조끼고 치마. 이게 제일 이쁘다. 여기는 수집미학 이번에 오픈한 데라고 해서 구경 왔습니다. 여기 봐봐. 문이 다 스댕이야. 허옇다 허예. 그래, 이런 거 파는 건가? 와, 대박. 뭐야? 신기해. 아, 그래서 포장하는 건가 봐요. 이렇게 향수랑 이런 거 파는 데인가 봐요. 너무 신비롭다, 여기. 향수, 퍼퓸, 목걸이인 것 같은데? 이 층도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올라가려고 합니다. 계단은 다 블랙이고. 이게 뭐야? 이렇게 목걸이로도 만들 수 있고. 음, 신기해. 무슨 박물관 온 것 같아. 여기 엔트라사이트 한남점인데 문을 닫았어요. 어? 근데 왜 이렇게 부적이 많이 붙어있지? 여기 또 글로니가 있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핫하지. 아, 와. 음.
포토존도 있어. 중간 아이스크림 뭐예요? 좋다. 이 셔츠. 이런 거 안 사야겠다. 아, 이거는 오, 속바지도 있는데? 이런 거 너무 귀엽다. 아, 셔츠. 이것도 예쁘다. 아, 컬러들도 다 너무 귀엽고 예뻐. 너무 귀엽다. 모자 사는 것도 귀엽네. 아. 우와. 와, 모수다.
오빠 여기서 안 봤어.
아직 오픈 준비 중인가? 오픈했나? 음, 그래도 비가 안 와서 너무 좋다.
이게 뭐야, 근데?
여기 아스티에 빌라떼가 있어가지고 여기 위에 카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커피 마시려고 합니다. 입구가 어디지? 마실래? 어머, 토마토 주스 이런 것도 있어. 토마토 주스. 토마토 주스? 응. 토마토 주스. 그리고 나는 약간 라떼 같은 거. 자, 언니 토마토 주스를. <laughs> 음. 소몽집이라고 왔는데 여기가 뭉태기 파는 데예요. 밑반찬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이렇게 양념장도 나오고. 맛있겠다. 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짠.
아, 뭉태기는 이게 엎어도 안 떨어져. 이렇게. <laughs> 진짜 그게 그거야. 좋은 거야. 그치, 제부? 이거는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상결제 하시고 뭉티기 사진이랑 영수증 사진 찍어서 영수증.
음.
아, 감사합니다. 와. 오, 진짜 맛있게 생겼어.
장난스럽게 얘기한 거 아니야?
오, 맛있겠다. 음.
우리 시애틀에 진짜 맛있는 거 있잖아.
오늘은 신사. <laughs> 안녕하세요. 아, 여기 성시경이 와서 한 달 전에 와서 찍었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어머머, 어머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리를 봐봐요. 촬영하기 어디?
야.
별로면은 그냥 놀다가 아니면 다, 다 재우고 아이, 아니 그러면 또 얼굴 못 보잖아.
지느러미살 같이 올려드렸고요. 가운데 김에 싸져 있는 게 연어막기입니다.
음.
그리고 위, 위아래로 분홍 색깔이 참치 뱃살이고요. 그리고 여기 놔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 자기.
갈아타?
열두 시간? 아니요, 한 번에 가는 거야.
그래도 한 번에 가? 내가 볼 때 한 열네 시간 갈 것 같아. 밴쿠버보다 멀, 혼자 가는 거야? 아니면?
음, 저랑 다른 선생님 두 명이 가고 전체는 여덟 명.
음.
김도를 준비 도와드릴게요.
어, 그런 거 같아. 어, 난 좀 기억이 안 나, 이제.
드릴게요.
속살 위에 유자 껍질.
잠시만요. 여기 성게알 준비해드릴게요.
진짜요?
판도 어떻게
살을 발라가지고.
거기는
이건 뭐예요?
이거 이제 단새우 아마에비 올려드렸고요.
아,
붉은 색깔은 참치살을 다져서 올려드린 겁니다. 이 아마에비 위에는 새우살을 볶아서 같이 올려드린 거고요. 그리고
음.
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알리아지.
맛있게 드세요.
그런 거 많이 먹으러 다니는데.
부산.
와.
음.
저희가 이제 살짝 꿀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아, 음.
초밥 같이 준비해드릴게요.
심한 말대로 그러니까. 내 관, 이건 그냥 내 관점이야. 특유의 그 코리안 계산기 돌리는 플레이.
어때?
이게 너무 돌려가지고 보여.
맛있어? 진짜?
사람 대할 때도 여기서 뭐 먹을 또 오늘 또 바뀐 것 같더라. 중이형 오래 살다가.
알밥도 이렇게.
조용, 조용.
어.
와, 매운탕 맛있다.
우와.
누가 있긴 한가 보네.
가드네 가드.
어.
아, 여기 에스프레소 바. 저는 성수 와서 여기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오, 유튜버에게 꼭 받는. 오,
종이에 들으셔서.
스며들면
오, 뭐야.
어, 그렇게 흘러내리는 것도 더티하잖아.
아니, 예뻐, 예뻐, 지금 예뻐. 여기 가면 이렇게 막 뭐 올려 먹어요? 이탈리아 가면?
그러니까 뭐
음.
음. 근데 꽂아놓고 먹는 건가 봐.
꽂아놓고 적셔서 크림 넣는 거.
음.
네. 화장실 한번.
아, 성수 브랜디 멜빌. 브랜디 멜빌인가? 헉, 진짜 큰데? 진짜 커.
뒤에 것도 그거예요?
그런가 봐요. 와, 가보자.
뭔가 남자들이 좀 있는데 여기도?
<laughs> 것도 있고. 아, 여기 서울 있다, 서울. 음, 너무 귀여워. 이런 치마도 너무 귀여워. 서울.
좀 이따 만나요.
<laughs> 서울도 있고. 우와, 여기 진짜 귀여운 거 더 많네.
음, 저 너 있던 거 아니야?
귀여운 거 많아. 응. 와, 치마도 있어. 음, 가을 신상. 어, 오버롤 이것도 있다. 귀엽다. 청바지 입어도 예쁠 것 같아. 와, 여기 진짜 밴쿠버에는 살론 매장도 없는데 여기 엄청 크게 생겼어요. 와, 여기 팝업 진짜 많이 하는데 스케일이 장난 아니야. 아. 와, 새로 생긴 이구홈. 어, 사람 진짜 많은데? 오빠, 나 여기 응, 찍어봐.
동영상?
어, 내가 할게.
어, 안 눌렀다. 큰일이다. 안 눌렀어. <laughs>
클로이, 클로이!
이 큰 버전도 있다. 이 모자 내가 사려고 했던 거. 오빠 써볼래?
어.
어? 그 색깔 샀어.
이거 이쁘네.
이거. 이 색.
너무 다 나오네.
이것도 있다. 아, 이것도 이쁜데? 이 색, 이 배색도 이쁘다, 그치? 마그넷, 마그넷 감성. 너무 귀여운데? 네, 스파츌라 너무 이쁘다. 그치? 올리브오일도 다 팔아요.
우리 소파에 이런 거 놔두면 좀 색감이 세.
스틱도 이렇게 파네. 얘네 이런 것도 팔구나. 아니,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왜 이렇게 귀여워? 뭐야? 음, 너무 귀여워. 전구도 다 있어. 아, 귀여워. 너무 예쁘다. 아, 미니도 너무 귀여운데? 어, 자석이어가지고 탁 달라붙어. 너무 귀여워. 색깔. 음, 여기 사브리도 다 있어.
아, 너무 귀엽다.
요즘 얘네가 젓가락이 안 나왔는데 이제 젓가락도 나오더라고요.
음.
요즘 너무 이쁘던데. 음.
로또스 아니야?
아, 귀여워. 여기 삐도 이렇게 있어요. 성수에 오면은 어, 올영에 있는 브랜드가 이렇게 다 있네요. 신기하다. 이건 뭐지? 아카? 이 브랜드 건물 되게 멋있다.
오, 완전 멋있는데 여기? <gasps> 와. 아, 이런 거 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요즘 밀도보다 더 맛있는 소금빵집인데 요즘 줄이 어마어마합니다. 또 이렇게 이 더운 여름에도 사람이 진짜 많아요. 와우. 근데 여기 성수에 큰 점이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와, 손잡이 하트야. 약간 여기 요즘 애들 감성, 이런 제니 감성. 싶은 건 이 가방이긴 한데 이 가방 너무 예쁜 것 같아. 아, 이 사이즈도 있어. 음. 너무 귀여워 이거. 어떡해. 여기서 이거 봐봐. 계속 이렇게 나와. 너무 예쁜 것 같아. 아, 이것도 귀엽다. 아, 너무 귀엽다 이거. 아, 이것도 너무 예쁜데요? 와, 문 장난 아니야. 오. 힙하다 힙해. 모노아, 모노아에 가보겠습니다. 음. 이런 거, 이런 티셔츠. 이런 티셔츠 하나 사고 싶은데. 모노아 매장인데 진짜 예뻐. 이 소스 만들면 되지 않을까?
소스 만들어서 샐러드 소스 만들어서
어. 음. 이 사각도 너무 예뻐.
사.
근데 이 잔도 이렇게 너무 예쁘다. 음.
너무 예쁘다. 그러게 맞아. 이큐엘 마지막으로 갔다가 이제 넘어가려고요. 오.
조끼가 이렇게 넣는 거 아닌가?
이거는 그냥 가방 같아.
아,
응. 어, 이거 로아. 아니, 너무 귀여운데. 이 가방도 귀여워. 네. 이 컬러 너무 이쁜데 밴쿠버는 없어요.
밴쿠버 거 아니야 이거?
캐나다. 캐나다 브랜드인데 이것도 이쁘다.
음성.
아 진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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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빠 여기도 있는데?